7월 24일 말씀의 실재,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증언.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오늘의 본문 구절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 혼란스러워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이 그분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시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할 수 있냐고 주장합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반복해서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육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먼저 천국에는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님이라는 구별된 세 분의 존재가 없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오직 한 분만 계시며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성경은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말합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그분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성육신하신 말씀이시며 이는 그분을 성육신하신 하나님으로 만듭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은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정확한 형상으로 묘사합니다. 볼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보이는 표현입니다. 이어서 16절부터 19절까지 확대 번역본으로 읽어보십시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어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보좌와 주권과 통치자와 권세, 그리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섬김과 개입으로 그분 안에서 그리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고 존재합니다. 그분이 만물보다 먼저 존재하셨고 만물이 그분 안에 함께 있어 결합되어 함께 묶여 모든 신성한 충만, 즉 신성한 완전함, 능력, 특성의 총합이 그분 안에 영원히 거하는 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합니다. 그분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또한 디도서 2장 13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언급되어 있음을 보십시오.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증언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면 예수님을 섬길 수도 없고 그분을 위해 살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이미 이 땅의 모든 남성, 여성, 소년, 소녀의 죄를 위해 정죄를 받으셨으므로 오늘날 그 누구도 지옥에 가거나 죄로 인해 정죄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께서 죄에 대한 모든 값을 치르셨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주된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증언, 즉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어떤 일을 하러 오셨는지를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는 실제 텍스트를 가지고 공부하면서 한 번 더, 두 번 더 묵상하면서 공부하시면서 읽어보시기를 권면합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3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골로새서 1장 15절 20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디도서 2장 11, 13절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 영원한 생명이라고 믿고 인식합니다. 그분께 모든 영광과 위엄과 통치권과 찬양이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 영원한 생명이라고 믿고 인식합니다. 그분께 모든 영광과 위엄과 통치권과 찬양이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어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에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